예, 쟁송 연기 복습 2회 문제이고요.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마지막 부분을 잘 보라고 했었죠. 취소소송을 제기했을 때 1개월의 업무정지 처분에 대한 취소소송을 제기했을 때 이 취소 소송 제기는 적법한가? 소송은 적법한가? 소송 요건이 쟁점이다. 가로 안에 이제 제소기간은 준수한 것으로 본다는 얘기는 제소기간은 안 써도 된다. 그럼 나와 있는 소송 요건을 써줘야 돼요. 일단 대원소 중에서 대상적격 로마자 2번 1월에 업무정지가 처분인지 여부. 업무정지를 당하게 되면 갑이 업무를 할 수 없기 때문에 갑의 권익에 개구직 영향을 미침으로 처분에 해당한다. 이건 논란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간단히 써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대원 원고적격은 처분에 불이익 처분에 직접 상대방이기 때문에 제3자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원고적격은 쟁점이 아니고, 그 다음 대원소 소외 이익이 쟁점이죠. 소외 이익 나타내주는 게 문제가 되는 게 기, 원, 목, 실, 단, 변 중에서 사는 네 번째 줄에 갑에 대한 1개월 업무정지 기간이 도과했다. 기간이 도과했다. 그럼 업무가 가능하기 때문에 원칙은 취소 판결을 받을 필요성이 없는 것이 원칙인데, 예외적으로 여기 업무정지 기간, 만약에 업무정지에 대해서 각하 판결을 받게 되면 업무정지가 존재하니까 업무정지 기간 중에 신규 계약 했기 때문에 등록 취소라는 가중처벌을 받을 우려가 있다. 요 우려가 있기 때문에 이걸 피하기 위해서 협의의 소익이 있느냐. 협의의 소익이 이제 핵심 쟁점이 된 것이죠. 협의의 소익은 이제 많이 써야 되는 것이죠. 예컨대 의, 취지, 두 번째 조문, 1문과 2문인데 1문과 2문의 구별 여부에서 학설 3개 써주는 게 이제 고득점 포인트이고, 그다음에 거기서 2문인 협의의 소익이다 이렇게 본다면 협의의 소익에서 이제 법률상 이게 범위, 법, 경제사회, 문화 뭐 그런 거 써주신 거. 그다음에 4번 문제가 되는 경우가 이제 기, 원, 목, 실, 단에서 기간 경과 협의의 소익. 특히 요 가중처분이 법규명령 형식의 행정칙에 있었을 때 여기죠. 법규명령, 통일령 불행이면 이제 시행규칙 형식이죠. 대통령령이면 시행령 형식. 법규명령 형식의 요 기준, 실질의 행정규칙에 있었을 때, 그래서 1차 위반하면 업무정지지만 업무정지 기간 중에 신규 계약을 체결하면 등록 취소에 해당한다. 가중처분을 받을 위험을 피하기 위해서 협의소익이 있느냐. 법규명령 형식의 행정규칙. 판례는 시행령, 대통령령 형식의 경우에는 법규명령으로 봐서 구판례죠. 구판례. 법규명령이기 때문에 협의소익이 있다 이렇게 판시했고, 그 다음에 요 시행규칙, 요게 이제 핵심이죠. 시행규칙, 총요령, 부령 형식의 행정규칙의 경우에 가중처분이 있으면 법적 성질을 행정규칙으로 봐서 협의의 소익이 없다. 없다. 이렇게 판시했었는데 이거 구판례인데 요 시행규칙 형식의 경우, 요 경우가 이제 무슨 개소리냐, 이 경우에도 똑같은 건데 시행령처럼 협의의 소익이 있어야 된다. 여기 이제 받아들여서 바뀐 신판례, 전원 합의체 판례에서는 행정규칙으로 보더라도 행정청, 처분청은 이를 준수할 의무가 있기 때문에 요 가중처분을 할 것이 당연히 예견돼서 이런 위험을 피하기 위해서 협의 소익이 있다로 이제 바뀐 요 판례를 소개시켜주는 거. 4번에서는 요 구판례 입장, 그다음에 신판례 입장을 상세히 소개시켜주는 거. 요게 고득점 포인트예요. 채점을 해보면 여기가 내용이 어렵기 때문에 법규명령 형식의 행정규칙인데 요 시행규칙 형식의 뭐 행정규칙, 법규명령 형식의 행정규칙이에요. 행정규칙 뒤에 이제 시행규칙 형식의 뭐 규칙 이런 거보다 정확히 쓸 수 있도록 노력하셔야 돼요. 여기 판례 소개시키는 게 이게 핵심이다. 수업 중에도 말씀드렸죠. 예, 이렇게 해서 좀 어려운 부분이지만 미리 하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여기 기간경과 부분은 27년, 26년 대비해서도 꼭 나올 수 있는 특 A급 문제이기 때문에 잘 정리를 해두시고 많이 써볼수록 더 좋다. 다음에 뵙겠습니다.